형, 오늘은 무슨 이야기야?
어, 최근 뉴스에 좀 떠들썩한 게 어떤 여성이 어떤 남성이랑 어느 룸으로 된 곳이야. 거기가 뭐 룸술집인지 아니면 뭐 가라오케 같은 데인지 이건 잘 모르겠어.
음, 음,
근데 거기서 술을 마시는 CCTV가 유출이 돼서 굉장히 떠들썩해. 근데 사실 그게 떠들썩한 일은 아니지. 지금도 어딘가에서 이 서초와 강남바닥 어딘가에서 뭐 그렇게 남녀가 만나 술을 마시는 게 뭐 룸술집에서 술을 마시거나 뭐 그렇지 가라오케 술 마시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니니까.
어, 어, 음,
근데 사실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 게 연예인들 관심을 많이 갖잖아. 근데 그 중에서도 아이돌들 관심이 많은데 거기 등장하는 그 여성이 키스 오브 라이프라는 아이돌이 있어.
그렇지. 어,
그 아이돌의 줄리라는 멤버랑 굉장히 흡사하다.
어,
줄리라는 의혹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좀 이런 부분이 좀 떠들썩하지. 사람들 좀 연예인들 사생활 관심이 많잖아.
아,
근데 뭐 우리가 지금 영상하는 건 이게 뭐 줄리인지 아닌지 우리도 모르잖아. 그럼 나도 영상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고 난 솔직히 줄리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렇지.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걸 따지고자 하는 게 아니라 문제가 된 게 많은 사람들이 좀 얘기를 하는 게 지금 그 사람이 뭐 어떤 남자가 술을 마시고 안 마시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이런 CCTV 개인 사생활인데 이게 이렇게 다 까발려지는 게 말이 되냐. 그럼 당신도 지금 카페가 있는 거 다 까발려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당신도 지금 술 마시는 장면들 사실 술 마시면 누구나 좀 흐트러지잖아.
그렇지. 음, 그렇지.
그리고 어쩌면 좀 흐트러지게 먹기도 하잖아. 긴장 좀 풀고 그냥 좀 스트레스 풀려고 먹는데 그런 장면들이 이렇게 오픈되는 게 맞냐.
그렇지.
당연히 안 되지. 개인정보 침해니까.
음, 음,
근데 많은 댓글들을 보면 근데 이 CCTV가 해킹됐다는 어떤 주장이 많더라고.
어. 아, 해킹당했구나.
그래서 물론 이건 주장이니까. 근데 우리 이제 법리적인 걸 따져보자고 하는 거니까. 그럼 해킹됐을 때 과연 그 해킹한 사람은 처벌을 안 받을까?
당연히 해킹했으면 처벌하겠지 않을까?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지.
어,
사실 그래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정당한 접근 권한 없이 정보통신망에 침입하는 행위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어.
음,
근데 이게 정보통신망이라는 게 당연히 CCTV를 보관하고 있고 CCTV에 정보통신이 연결돼 있잖아. 그렇다면 이게 정보통신망에 침입된 걸로 볼 수 있거든. 그럼 이 사람도 이제 처벌 대상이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이게 이 사람은 범죄가 하나 더 있어. 이렇게 되면.
해킹한 사람?
뭐 해킹만 하고 자기가 보관을 잘했다 라고 했다면 문제가 없겠지.
어,
어쨌든 간 유출이 있으니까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그랬을 때도 정보통신망에 의해서 처리 보관되는 타인의 비밀을 침해하거나 누설한 행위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져. 그래서 이 CCTV 같은 경우에도 사실 타인의 개인 사생활이고 비밀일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처벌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결국은 해킹한 거, 유포한 거 다 처벌 대상이고 이 행위들이 이제 병합돼가지고 처벌이 되겠지.
아니, 어떻게 연예인인 건 또 어떻게 알고 또 해킹까지 했냐? 신기하다.
모르겠어. 뭐 그거는 사실 굉장히 시간이 많으신 분들이 많잖아.
어,
그 시간을 자기를 위해서 소중히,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사회를 위해 소중히 쓰셔야 되는데 약간 좀 이런 거에서 우월감을 가질 수도 있지.
어, 음,
보면서 거기를 해킹을 다 했는데 그 중에서 뭐가 딱 나왔을 수도 있고, 만약 해킹을 했다면, 이게 뭐 근데 이게 해킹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잖아.
어, 음,
그럼 해킹을 안 했다 라고 한다면 다른 가능성은?
그렇지. 어. 그러면 뭐, 내부자의 소인 가능성이 크겠다.
그치, 해킹이 안 됐으면 그 CCTV 관리하던 업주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유출했다 라고 볼 가능성이 제일 높잖아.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거기 연예인들이 왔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아?
그치? 그치. CCTV 영상은 당연히 개인정보겠지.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원칙적으로 개인정보의 주체, 즉 찍힌 사람들 다 모두의 동의를 받거나 아니면 법률 특별한 규정에 있는 등의 예외적인 경우에만 개인정보를 제3자한테 제공을 할 수 있어.
음,
근데 이걸 위반해서 개인정보 주체를 동의를 받지 않고 개인정보 제3자에게 제공했다. 그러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처벌되게 돼 있어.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러한 사정, 위법한 사정을 알면서도 제공을 받았다 라고 한다면 동일하게 처벌을 하게 돼 있어.
음,
여기서도 문제인 게 사실 누군가 올려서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봤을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러면 그 영상을 본 사람이 처벌이 될까?
이거는 SNS에 누가 올려놨으니까 뜬 거잖아.
그치.
어,
근데 이게 뭐냐면 지금 뭐 전제가 좀 달라. 해킹됐다면 처벌 규정은 없는데 그게 아니라 누가 유출을 했다, 그리고 유출한 사정을 알았다.
음, 음,
동의를 받지 않고 위법하게 유출한 사정을 알았다라고 한다면 아까 말한 게 그 사정을 알면서, 그 위법하다는 사정을 알면서 영리 또는 부정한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도 처벌하게 되잖아.
음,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는 당연히 업주가 누구 업자한테 팔았어. 그럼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겠지.
음, 음,
근데 그 외에도 법에 따르면 시청하는 등의 방식으로 영상에 포함된 특정하고 식별할 수 있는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를 취득함으로써 지배 관리권을 이전받은 경우에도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에 해당한다 라고 해석하고 있어.
음,
만약에 이게 업주가 빼돌린 거다, 그래서 뭐 유포한 거다라는 거 알고 봤다 라고 한다면 이제 본 사람들도 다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어.
음, 음,
그러면 만약에 그런 사실이다, 전제가 그렇다, 뭐 이 사건 아니더라도 그런 상황에서 댓글을 달았다 라고 한다면 다 처벌 대상이 될 수 있겠지.
음,
본 사람이 다 처벌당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알잖아.
음,
범죄를 저질러도 걸리지 않으면 처벌할 수가 없잖아. 누군지 특정이 안 되면 처벌할 수가 없잖아.
음, 음,
특정을 하려면 댓글 달고 이러면 특정이 되겠지. 사실 IP 추적에도 특정이 되긴 하지만.
음, 음. 이제 이런 것들을 뉴스에서는 이런 걸 다 퍼나르잖아.
그러니까 뉴스에서는 공공성, 공익성을 가지고 많이 판단을 하는 거야. 보통 뉴스에서는 그런 뭐 사실 정치인들, 연예인들 사생활이 나오잖아.
어, 어, 어.
그리고 아니면은 뭐 사생활도 나오지만 그들이 잘못한 것들, 그치, 불법 행위를 했거나 아니면 뭐 횡령을 했거나 이런 거 나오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혼했거나.
근데 이게 공공성이라는 개념에서 접근을 해서 사실 명예훼손에서 피해가고 이런 경우가 많아.
근데 너무도 사적인 거고 공공성이 뭐 상관이 없다라고 한다면 뭐 뉴스 기사가 나와도 명예훼손으로 처벌받는 경우가 있지.
음, 어,
그래서 사실 메인이 되는 어떤 그 언론들, 메인이 되는 언론들은 사실은 가장 큰 것들을 다뤄도 자기들이 우선적으로 선택을 받으니까 사실 정말 공익성 있는 거 위주로 다루게 되고, 그렇지 않은 어떤 조그만 언론사들이나 아니면은 뭐 조그만 뭐 블로거나 뭐 유튜버나 이러면 사실 자극적인 걸 찾아가잖아.
음,
그러니까 공익성과 떨어져서 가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사람들은 이게 공익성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본인의 사익을 추구하는 거다라고 판단돼서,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명예훼손 같은 걸로 처벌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거고, 큰 메이저 언론사에서는 사실 그런 경우가 별로 없는 거지.
음, 음. 아, 그러니까 언론사라고 해서 무조건 다 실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건 아니네.
그러니까 공익성을 가지고 이제 이거를 보도했을 때 사회에 미치는 좋은 영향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어떤 명예훼손이나 이런 부분에서 위법성이 조각돼서 이제 무죄 판결이 나는 거지.
어, 음, 음, 음. 왜 미국 보면 파파라치들이 엄청 많잖아.
음, 음, 음.
막 사생활 맨날 찍어서 올리고 막.
그치, 그치.
그건 미국에서도 문제 안 삼나?
또 미국은 내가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뭐 판단을 못 하겠지만, 뭐 한국이라면 만약에 그렇게 하면 스토킹 처벌법이 요즘에 있으니까 스토킹 처벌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한 가지 외국과 한국과 조금 뭐 외국의 많은 나라들과 한국과의 차이점이 있다면, 외국의 많은 나라에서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아.
한국이라면. 어, 어. 아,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있지.
아,
말했잖아. 아까 뉴스 같은 데서도 기본적으로 공익성을 따지지만 일단 사실이라고 믿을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었을 때 이제 처벌을 피할 수 있는 거야.
아,
뻔히 이거 충분히 뭐 검토를 안 했거나 뻔히 거짓말인지 알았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었으면 그게 공익성을 추구해서 했다 하더라도 그거 자체도 명예훼손이 될 수 있어.
아.
그래서 사실 이런 경우가 많은 게 지금 다시 한번 이제 우리 논점으로 돌아와 보면 이런 거 있잖아. 외도를 해. 막 그 배우자가 외도를 해서 막 쫓아다녔는데 이 사람 카페에서 막 스킨십하고 막 순간적으로 뽀뽀를 빡 했어. 근데 내가 너무 순간적으로 촬영을 못했어. 그래서 걔네가 나간 다음에 업주한테 아, 진짜 제가 너무 힘들다.
음,
근데 배우자가 외도를 했는데 아, 내 CCTV 한 번만 보여달라.
음.
이러면 너 어떨 것 같아? 너네 가게에서 그러면.
그럼 뭐 어떻게 뭘 보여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그치, 막, 아, 나 너무 힘들다. 생각해 못 살아. 우리 애들이 막 울고 있다. 막.
<laughs> 그니까 어떻게 해?
그거 보여주면 안 돼.
응,
보여주면 안 되고 제공해서도 안 돼. 근데 이걸 잘 몰라서 마음의 온정에 이끌려가지고 보여주거나 제공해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
어, 아,
이런 경우에는 아까처럼 개인정보 그 처리자잖아. 개인정보 처리자가 사장님이고. 그치?
음,
그거를 그 사람들 동의를 받지 않고 준 거니까, 그치? 위법이 되겠지.
음.
형사처벌 받는 거고, 제공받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뭐 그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려면 가서 법원에서 허락받고 와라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그치. 그럴 때 현명하게 판단하는 건, 사장님, 제가 이거 법원에서 판결을 받아올 테니까 이게 CCTV 보관 기간이 며칠이에요?
어.
3일입니다. 그러면 이거 보관만 좀 해주세요.
아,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보관은 할 수 있는 거니까.
보관만 해주면, 음,
보관만 좀 장기간 좀 기간 좀 오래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있겠지.
음,
그럼 법원 판결문 들고 올게요. 이렇게 하는 거지.
음,
근데 그 뉴스 기사에서 이슈되는 게 하나가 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아니 뭐 남자 여자가 이 사람이 뭐 유부남 유부녀도 아닌데 뭐 술 먹고 뭐 담배 피고 하는 게 뭐가 문제냐 라고 하는데, 사실 담배 피는 게 문제가 될 소지가 있을까 없을까?
그치 뭐. 연애할 수 있지. 연애할 수 있지.
전자담배인데.
공인의 공공성? 공익성? 그런 부분인 거야?
아니야. 그게 공간에 대한 문제야.
아, 실내에서 담배? <laughs>
그치. 실내에서 담배. 그러니까 국민건강진흥법에 금연구역 지정하고 있거든.
어. 아, 어,
어. 그래서 이제 금연구역에서는 실질적으로 흡연실을 따로 만들어야 돼. 너 옛날에 옛날 영상 보면 되게 완전히 터프하잖아, 사람들.
아.
막 그 당연히 가게에서 담배 피우면서 막 술 먹고, 버스에서 담배 피고 막 방송국에서 담배 피고.
어, 어, 그렇지. 우리 옛날 다방 시절. 어, 그렇지.
그래서 요번에 기안84가 그분은 방송에서 담배 피다가 제재를 받았잖아.
아, 그랬구나.
원래 안 되거든. 실내에서 지정돼 있는 곳에서는 안 돼. 근데 내가 말했잖아.
어,
여기가 근데 이 사람이 과연 금연구역인지 흡연구역인지를 구분을 해야 돼. 근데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건 이제 룸에서 된 어떤 술을 파는 곳이야.
어, 어, 그렇지. 음,
근데 그럼 두 가지 종류가 크게 보면 있어. 하나는 일반 음식점.
음.
일반 음식점은 당연히 담배를 필 수 없어.
당연히 안 되지. 음,
예전에는 우리 막 다 허용될 때는 막 흡연 구역이 따로 있었지.
어,
그래서 자리 중에 흡연 자리, 흡연하는 자리도 있었는데 지금은 안 돼.
아, 음,
그래서 담배를 피려면 흡연실도 별도로 이제 환기구랑 막 뭔가 요건을 갖춘 곳 또는 흡연이 지정된 장소로 가서 펴야 되는 건데, 그랬으면 담배 피는 게 문제가 될 수 있고, 그게 아니라 그곳이 뭐 유흥주점이나 단란주점이다.
음, 음, 음.
이렇다면 담배를 필 수가 있어.
어? 그럼 문제가 안 되네?
아니 모른다니까. 근데 그게 룸으로 된 술집 중에서 그게 노래가 나오는 데가 이제 단란주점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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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곳이. 그리고 일반 음식점은 이제 노래를 부를 수 없는 곳.
그렇지.
그리고 유흥주점은 이제 유흥접객원이 이제 서빙을 할 수 있는 곳이 유흥주점이고, 일반 음식점 그냥이잖아.
어, 어, 그렇지.
아까 말했던 단란주점, 유흥주점에서는 이제 허용이 되지.
어. 허용이 된다며.
대신 그렇게 등록을 안 하고 거의 유사하게 영업을 하면서도 일반 음식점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는 세금이 달라.
아, 그래.
세금 때문에 사실 일반 음식점으로 해놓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은 사실 그 음식점이 어떤 방식으로 신고가 돼 있냐, 국민건강증진법을 위반했느냐 마느냐, 이 차이가 되는 거야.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슈가 있어.
뭐,
뭐냐, 담배를 흡연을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어,
근데 전자담배래.
어.
그럼 전자담배는 연초가 아니잖아. 니코틴을 정제해서 뽑다거나 뭐 이런 거잖아.
담배에 대한 정의가 또 있나?
그치. 과연 이 전자담배가 담배이냐.
이게 문제인 거야. 자, 그러면 전자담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연기도 안 나고 어떤 건 냄새도 안 나고 어떤 건 좀 향기롭기도 하잖아.
음. 어,
근데 담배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냄새, 아, 담배 냄새 뭐 이래 싫어하잖아.
그치, 그치. 어, 싫어.
그럼 전자담배는 담배야?
담배 아니야? 담배라고 붙어 있잖아. 전자담배.
아, 그래? <laughs> 이렇게 쉽게 맞힐 거야? <laughs> 사실 뭐냐면 일단 담배라는 기준 자체가 예전에는 사실 연초를 기준으로 했어.
연초?
연초를 기준으로 담배라고 생각을 했지. 근데 이제 전자담배가 나와버렸잖아.
어, 어, 어.
근데 전자담배 중에도 두 가지야. 하나는 그 담배 잎을 훈증시켜가지고 피는 게 있고, 그건 사실은 별로 다를 게 없겠지.
음, 음,
하나는 니코틴 액상을 추출해가지고 액상에다가 뭐 딴 걸 타가지고 피는 경우가 있거든.
음.
근데 어쨌든 간 그 니코틴, 담배의 기본적인 성분인 담배에서 추출한 성분이 들어간 니코틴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 담배로 규정을 하고 있어.
아, 그러면 담배에 대한 정의에 가장 중요한 건 니코틴이 들어가 있느냐?
담배 추출 물질, 담배 추출 핵심 물질이 들어가 있느냐. 근데 그걸 니코틴으로 보니까 니코틴이 들어가 있느냐를 실무적으로 보는 거지.
아, 어.
그래서 전자담배라고 하더라도 금연구역에서 펴도 되냐? 그건 안 된다는 거지.